아, 좋구만. 어? 안녕하세요, 테크트리입니다. 자, 오늘 이렇게 밖으로 나왔는데, 아, 날씨가 너무 좋습니다. 자, 근데 오늘 이제 낮 최고 기온이 삼십 도를 찍었어요. 올여름 올해 들어 처음인 것 같은데, 아, 날씨가 좋지만 좀 상당히 덥네요. 자, 이 또 여름이 오면 이 선풍기하고 에어컨이 생각나는 계절이죠. 그래서 오늘은 선풍기를 한 대 가지고 왔는데, 아, 요즘 선풍기 참 무선에 이 써큘레이터 기능도 있고 참 좋아졌습니다. 자, 오늘 볼 제품은 이 딜루비스의 윈드프리라는 선풍기고, 아, 여기 사람이 너무 많아갖고 바로 보도록 하겠습니다. Let's get it! 저도 물건을 살 때 후기나 댓글을 좀 많이 살펴보는데 요 선풍기가 지금 온라인에서 평점 사 점 팔 점이라고 하네요. 어, 보니까 진짜 사 점 팔 점인데 이렇게 사진으로 보니까 참 예쁘죠? 아, 물론 선풍기가. 우선 조립은 누구나 할 수 있을 정도로 굉장히 쉽습니다. 그냥 끼워주고 요 부품을 이렇게 돌려서 조여주면 끝! 선풍기 디자인에 뭐 특별한 게 있나요? 전체적으로 화이트 톤으로 되어 있고 마감이 막 엄청 깔끔하다거나 고급스럽진 않지만 선풍기에서 우리가 굳이 그런 걸 따질 필요는 없죠. 선풍기에서 중요한 모터는 brushless 디씨 모터고 헤드의 크기는 약 삼십사 센티미터, 날개는 이십팔 센티미터 정도의 칠엽으로 되어 있는데 일반적으로 우리가 쓰던 선풍기와 비교하면 날개 크기가 다소 작아 보입니다. 당연히 높낮이 조절도 가능한데요. 바닥면에서 최소 높이는 약 팔 센티미터, 최대로 올렸을 때는 백삼 센티미터 정도가 되고 중간중간 일곱 단계로 고정도 됩니다. 본체의 조작부는 엘시디 창과 여섯 개의 버튼으로 직관적이게 구성되어 있고 이렇게 리모컨을 또 제공해주고 있어요. 이 리모컨도 상당히 심플하면서 선풍기의 모든 기능을 조절할 수 있는데 여기 있는 이 구멍은 뭐지? 시력검사용인가? 이 리모컨은 자석 부착식이라서 보면 자기 자리가 있어요. 이렇게 보관할 때에는 크게 상관이 없는데 자력이 약하기 때문에 이동할 땐 분실에 주의해 주셔야 합니다. 전원부를 보면 후면에 위치하고 있는데 구조가 좀 특이하죠. 우선 이 물리 전원 스위치를 꺼줘야 온도계까지 완전 전원이 꺼지는데 본체에 있는 터치 버튼으로만 전원을 꺼주면 온도계가 계속 동작해서 배터리가 조금씩 소모된다고 합니다. 이 터치 버튼만으로 두 개를 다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이렇게 따로 꺼줘야 된다면 무선에 리모컨이 있는 장점이 상쇄되는 것 같아서 요거 좀 아쉬운 부분이에요. 그리고 왼쪽에 어댑터가 이 터보 모드를 위한 메인 어댑터 연결용이고 오른쪽에 배터리 충전이라고 써 있는 게 이 충전용 어댑터를 연결하는 단자입니다.
어떤 차이가 있냐면 이 제품이 십이 단계까지 바람세기 조절이 되잖아요. 근데 배터리 모드에서는 팔 단계까지만 동작을 하고 이 어댑터를 연결해야지만 터보 모드가 동작해서 십이 단계까지 사용을 할 수가 있는데, 문제는 얘를 사용할 때는 배터리 충전은 안 된다는 거예요. 그래서 이 어댑터를 이용해서 또 배터리를 충전해 줘야 되는데 얘는 어댑터를 연결하더라도 터보 모드는 동작하지 않습니다. 대신 이 충전용 단자에서는 보조 배터리도 충전을 할 수 있는데 확실히 무선 사용할 때는 편하겠지만 아, 굳이 이렇게 어댑터를 두 개를 나눠 놨어야 됐을까? 아, 이런 아쉬움이 좀 있었어요. 배터리는 만 밀리암페어가 탑재되어 있고 배터리 모드에서는 최대 팔 단까지만 사용 가능하죠. 테스트를 해봤을 때 일 단에서는 약 스무 시간, 팔 단에서는 약 세 시간 정도 작동을 했고, 어댑터를 연결하면 충전하면서 팔 단까지 계속 사용은 가능하지만 둘 다 회전을 하게 되면 풍량이 약간 줄어들고 공식 스펙보단 짧은 시간이지만 무선이니까 이해해 볼게요. 바람 세기는 일 단계부터 십이 단계까지 설정이 가능하고 선풍기에서 이렇게 단계가 여러 개 있다는 거는 상당히 장점이죠. 자, 그런데 저처럼 이렇게 잠잘 때는 바람 맞는 거 극도로 싫어하는 사람들은 일 단계만 사용할 텐데요. 단계가 이렇게 많은 만큼 일 단계의 그 바람 세기가 조금 더 약했으면 어땠을까, 그런 생각도 들었어요. 보는 것처럼 좌우회전뿐만 아니라 상하회전도 가능해서 써큘레이터를 굳이 따로 구매할 필요가 없어 보여요. 어, 주로 이제 환기를 시킨다거나 에어컨이랑 같이 사용할 텐데 제가 써큘레이터를 한 번도 써본 적이 없어서 저한테는 참 좋은 기능인 것 같아요. 그리고 세 가지의 사용 모드가 있는데 온도계가 내장되어 있기 때문에 주변 온도에 따라서 적정한 바람 세기를 설정해주는 스마트 모드가 있고, 약한 바람과 센 바람을 번갈아 가면서 틀어주는 자연풍, 내가 설정한 단계에서 점차적으로 일 단계까지 낮춰주는 잘 때 쓰기 좋은 수면풍이 있으니까 이 모드는 상황에 따라서 사용해 보시기 바랍니다. 어, 제가 사용하면서 좀 느꼈던 몇 가지 아쉬웠던 게 있어요. 우선 본체에 있는 터치 버튼이 빠르게 누르면 인식을 못 한다는 거예요. 대신에 리모컨은 빠르게 눌러도 인식을 하기 때문에 성질이 급한 분들은 리모컨을 사용해 주세요. 그리고 본체에는 버튼이 하나라 그런지 십이 단계에서 한 번 더 누르면 일 단계로 넘어가는데 리모컨은 버튼이 두 개라 그런지 그런 게 없어요. 그래서 십이 단계에서 일 단계로 가려면 다시 열한 단계를 내려와야 됩니다. 이것도 조금 불편했고, 배터리에 잔량 표시가 없다는 게 어, 되게 불편했어요. 저는 당연히 엘시디 창에서 나올 줄 알았는데 엘시디 창에는 온도와 바람 세기만 표기되고, 어, 배터리의 잔량은 좀 알 수가 없다는 게 불편했습니다. 그리고 터보용과 이 충전용 어댑터가 따로 있다는 게, 아, 좀 많이 아쉬웠고, 항상 이 물리 전원 버튼을 꺼줘야지 온도계까지 동작이 멈춘다는 것도, 어, 상당히 좀 아쉬웠어요. 어, 대부분이 좀 전원과 관련된 부분인데 이런 것들은 좀 개선이 필요해 보이고, 반면에 <laughs> 진짜 무선 선풍기를 한 번도 써본 적이 없는 어, 저 같은 경우에는 이 무선이라는 게 너무 편했어요. 요즘에 보니까 이 캠핑 하시는 분들 이런 선풍기 많이 사용하시던데, 캠핑이나 야외 사용뿐만 아니라 집 안에서도 이 전원선의 구애를 받지 않는다는 게 아, 진짜 생각보다 굉장히 편했습니다. 그리고 brushless 디씨 모터를 사용해서 모터 소음이 거의 없다는 것도 좋았는데, 기존 선풍기는 이렇게 어쩔 수 없이 모터 소음이 좀 있죠. 아, 이게 오래돼서 그런가? 아무튼 얘는 모터 소음 자체는 거의 없고, 대신 날개 크기가 좀 작기 때문에 바람 세기가 세질수록 바람 소리는 기존 선풍기처럼 어느 정도 들립니다. 자, 여기까지 해서 딜루비스 윈드프리 선풍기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. 아, 몇 가지 좀 소소한 단점들이 있지만, 어, 일단 저는 무선이라는 게 굉장히 좋았어요. 제가 예전부터 무선 선풍기를 사려고 했다가 사용을 못 해보고 이번에 처음 써보는데, 무선이라는 거 하나만으로도 저한테는 굉장히 편했어요. 아, 그래서 올 여름 이 무선 선풍기 찾는 분들에게 오늘 영상이 좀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고요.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. 바이!